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서는 Universal Audio의 Oxide라는 tape machine plugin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Universal Audio는 현재 버전 8.4에서 총 Studer와 Ampeg라는 두 개의 다른 tape machine plugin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Oxide 새로라는 이름을 가지고 새로 나온 plugin은 그런 두 가지의 다른 plugin들과는 조금 다른 좀 더 심플하고 사용하기가 더 쉬운 그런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컨트롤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tape machine을 보시면은 제일 왼쪽에 IPS, inches per second 이라는 tape machine의 속도를 정해둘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15인치는 17.8 inches per second보다 더 빨리 돌도록 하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EQ emphasis 라고 해서 tape machine을 사용할 때는 우리가 미국과 북미와 유럽에서 다른 EQ 커브를 사용해서 tape machine이 가지고 있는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그런 EQ 세팅이 있는데요. 그 CCIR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사용하는 그런 EQ 세팅이고 NAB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사용하는 EQ 세팅입니다. 두 가지의 소리가 좀 다른데요. 이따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는 NR, Noise Reduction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것은 tape machine이 가지고 있는 그런 tape machine 자체의 노이즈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켜놓을 수도 있고 혹은 끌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엔 인풋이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음악을 틀고 tape machine 인풋을 올리게 되면은 여기 VU 미터에 바늘이 올라가는 것이 보이시죠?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tape machine을 얼마나 강하게 소리를 보낼 것인가, tape machine으로 소리를 보내는 양을 정해주는 것이에요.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tape machine으로 소리를 얼마나 많이 보내서 tape machine 얼마나 드라이브 하느냐에 따라서 tape machine의 효과, 그러니까 tape machine이 가지고 있는 EQ의 성향 혹은 inches per second, 그 tape machine 돌아가는 속도에 의해서 생길 수 있는 saturation 그리고 compression 같은 경우를 인풋으로 조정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EQ plugin이나 뭐 컴프레서 plugin처럼 여러 가지 세팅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도 더 간단하게 인풋으로 여러분들이 소리를 밀어붙여서 이 0dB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tape machine이 더 강하게 드라이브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인풋을 올리게 되면은 소리가 커지기 때문에 우리가 반대로 아웃풋을 줄여주어서 소리가 너무 크지 않게 만들어줘야 되는 그런 아웃풋 컨트롤이 있고요. 아웃풋 컨트롤 같은 경우는 tape machine의 소리에 전혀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인풋과 repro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풋 모드로 두시면은, 자, 이 repro 모드로 돌 경우에 그 tape machine 애니메이션 돌아가는 것이 보이시죠? 제가 클릭을 통해서 애니메이션을 끌 수 있고 다시 돌아가게 할 수 있는데요.
인풋으로 보낼 경우에는 tape machine이 멈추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tape machine의 인풋 모드로 했을 경우에는 테이프의 소리가 테이프를 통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tape machine으로 들어가서 테이프를 통하지 않고 나오는 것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은 tape machine이 가지고 있는 그런 테이프 소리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compression이나 그런 saturation이 없는 채로 tape machine circuitry만 통과하는 그런 소리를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얻어낼 수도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IPS 그리고 EQ Emphasis 그리고 뭐 이런 repro 모드, input 모드에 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저의 저번 Ampeg tape machine 사용 강좌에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tape machine 같은 경우는 Universal Audio가 가지고 있는 Ampeg와 Studer와는 다르게 굉장히 심플한 그런 버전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plugin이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 tape machine 같은 경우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된 것으로 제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보통은 tape machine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여러 가지 트랙이 있을 경우에 모든 트랙에 첫 번째 insert에 다 한 번씩 하나씩 다 걸어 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모든 드럼 트랙이 이 드럼 버스를 통해서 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모든 채널에 걸어 주신 다음에 그리고 드럼 버스에도 딱 걸어서 tape machine 효과를 더 강하게 줄 수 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모든 트랙에 걸지 않고 버스 채널에만 걸어서 이렇게 뭐랄까 소리들이 만나는 지점에 하나만 딱 걸어 주었는데요. 한번 간단하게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지금 같은 경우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tape machine을 강하게 치지 않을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바늘이 마이너스 10 정도에 머물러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시죠? 이런 경우는 tape machine이 거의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바이패스를 한다고 해도 소리의 차이가 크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tape machine 사용할 수 있으시냐면요. 여러분들이 원하신 트랙을 틀은 다음에 인풋을 올려서 아웃풋을 미리 줄여놓을게요. 지금 같은 경우는 바늘이 0dB를 가끔씩 쳐주고 완전히 이쪽 1, 2, 3으로 눕지 않고 0dB만 살짝 살짝 쳐주고 있기 때문에 tape machine을 그런 headroom을 건드리면서 약간의 saturation과 compression을 얻어내고 있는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IPS와 EQ 등을 바꾸어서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PS 15와 17.5 사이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중간에 snare가 빠바바바바 할 때 좀 강하게 칠 때 약간의 distortion이 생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강한 saturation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효과를 원하신다면은 아까처럼 강하게 칠 때 이 정도의 input gain을 놓는 것이 좋지만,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효과가 아니라 좀 더 gentle한 tape machine 효과를 원하신다면은 input 모드를 조금 줄여서 너무 tape machine을 강하게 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NAB와 CCIR, 그래서 EQ emphasis 소리 한번 차이를 들어볼게요. NAB, 다시 CCIR 들어볼게요. 제가 느끼는 가장 큰 CCIR과 NAB의 차이는 CCIR이 조금 더 높은 주파수, high frequency가 약간 boost된, 그래서 hi-hat을 다시 한번 동영상을 돌려서 hi-hat 부분을 잘 들어보시면은 조금 더 CCIR이 밝은 것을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렇게 지금 이 tape machine 같은 경우는 기본의 UAD가 가지고 있던 좀 더 복잡한 인터페이스가 많은 유저분들을 헷갈리게 할 수가 있어서 특정 tape machine을 그렇게 모델링을 한 것이 아닌 그들이 가지고 있던 tape machine에 관한 그런 기술을 굉장히 심플한 인터페이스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누구든지 사용할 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tape machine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너무 화려한 인터페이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tape machine이 Studer나 Ampeg 같은 tape machine보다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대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